아, 불 꺼. 그 불 좀 빨리 켜라니까!
진정해, 자기야. 자기야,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, 자기야? 아트,
나 불 좀 줘.
이제 좀 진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? 좀 있으면 케넷이 올 거야.
넌 우리가 무슨 짓을 했는지 다 알고 있는 거지?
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고 있냐고? 그럼 아주 잘 알고 있지. 나 사람을 죽였잖아. 난 살인을 저질렀어. 차갑고 그 누구도 이유를 알 수 없는 무결점의 혼란스러운 살인. 피도 흐르지 않고 큰 소리 나지 않는 그런 깨끗한 살인. 그냥 순수한 살인이야. 그냥 죽인 거야, 스릴을 위해서. 방금 전까지 이 방에 순수한 죽음만이 가득했지만 난 지금 살아있지. 아주 선명하고 생생하게 숨쉬고 있어. 그게 내가 한 짓이야. 니체가 그랬잖아. 항상 위험하게 살길 바란다고. 우린 그냥 그렇게 한 거야. 뭐가 그렇게 겁나, 아트?
아니, 겁나지 않아. 근데 레오, 너 혹시 생각해봤어?
뭐를?
만약 우리가 들키면 어떻게 될지?
날 지금 못 믿는 거야?
아니, 그게 아니라 어떤 일을 할 땐 항상 최후의 상황까지 떠올려보고 그에 대한 해결책을 준비해.
자기야, 겁나? 뭐 우리가 어디 잡혀가거나 머리에 깡통 뒤집어 쓰고 총이라도 맞게 될까봐. 우린 특별한 존재 알잖아. 우리 같은 사람들을 교도소에 가두는 게 이 사회에 더 큰 손해라는 거. 그러니까 네가 걱정할 일은 일어날 일이 없어. 평생 어떤 소문조차 들리지도 않을 거야. <clears throat> 불 켜도 되지?
아니, 불 켜지 마. 저기 레오, 너 혹시 여기 로날드 들어왔을 때 기억나?
로날드가 들어왔을 때라면?
로날드가 차에서 내려서 우리 집으로 들어왔을 때 말이야. 너 그때 문 앞에 서 있었잖아.
그랬지.
그때 아무도 못 봤어? 한쪽 길 따라서 70년 전에
아트, 전혀.
거기 누가 있었어. 어떤 남자가 있었어. 내가 봤다니까.
야, 대체 지금 뭔 소리 하고 싶은 거야?
우리 로날드 처음 만났을 때 말이야. 콜로세움에서 로날드 처음 만나고 우리 차에 태웠을 때, 그때 정말 아무도 그 누구도 우리를 못 봤을까?
그 누구랑 대체 뭔 소리 하고 싶은 거야?
그때 누가 우리를 봤을 수도 있잖아. 너 그것도 생각해봤어?
생각해봤어.
로날드 말이야, 여기 있어도 괜찮겠지? 우리 지금 같이 있잖아.
<laughs> 그러니까 지금 네 말은 이 체스트 속에 누워있는 로날드가 갑자기 펄떡 일어나가지고 나 지금 이 안에 누워있어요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야? 아! 아트 사랑해. 너한테 불안한 마음이 들면 내가 모든 걸 명확하고 명백하게 다 설명해.
아, 잠깐만. 잠깐만. 케넷이 온 줄 알았어.
케넷. 케넷은 절대 8시 15분 전까지 이곳에 도착할 수가 없어. 6시에 신문사 사장 딸이랑 소개팅이 있다 그랬거든. 그리고 갑자기 들어서 우리 놀래키는 일은 없을 거야. 지금 저 문은 완전히 잠겨있고 케넷이랑 파티 생각에 신나서 문을 쾅쾅 두드리거나 초인종을 누르겠지. 아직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내가 다시 한번 상황을 설명해줄게. 오늘 오후 약 2시쯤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학 동기 로날드 캔틀리는 콜로세움 뮤지컬로 갔어. 거기서 공연을 봤지. 그리고 공연이 끝나고 집에 돌아온 길에 너무나 친절한 너를 만나서 이곳에 초대되었고, 우린 다 같이 모여 앉아서 차를 한 잔 마신 뒤 정확히 6시 45분에 목이 쫄려서 사망했어. 지금은 이 체스트 속에 누워있고. 그리고 8시 반이 되면은 우리가 심사숙고 끝에 초대한 3명의 친구들이 이곳에 올 거야. 모두 시시껄렁한 농담이나 하다 집에 가겠지. 그리고 10시가 되면 우린 차를 타고.
중요한 건 우리의 결백을 증명할 만한 좋은 알리바이여야 된다는 거야. 파티가 가장 좋은 선택인 건 확실하겠지.
자기야, 이 파티는 최고로 아름답다 못해 고통스러울 만큼 짜릿할 거야. 그래서 다시 이어서 말해보자면 우린 차를 타고 옥스포드로 갈 거야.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학 동기와 함께 말이야. 우리 동기는 말이야, 실종된 거야, 살해된 게 아니야. 이게 우리 이야기의 완결된 이야기이자 완벽 범죄의 결말이야. 어때? 확실하지? 자기야, 이 파티는 절대 우리 결점이 될 수 없어. 우리 인생 최고 정점이자 역대급 신의 한 수가 될 거야. 특히 이 파티의 손님들을 생각하면 더더욱. 그 중에는 이 체스트 속에 곤히 잠든 자를 열렬히 사랑하는 약혼자 데이지도 있잖아. 뭐 존슨 경이 참석할 수 없다는 건 좀 슬프지만 그래도 서로 죽고 못 사는 애인이 참석한다는 건 크게 나쁘지 않으니까.
네, 여보세요? 네, 메이페어 143번지입니다. 말씀하세요. 여보세요? 말씀하세요. 제발 그 불 좀 꺼. 제발 불 끄라고.
아, 진정해 자기야.
여보세요? 전화하셨으면 말씀하세요.
아트! 그 전화 좀 끊는 게 어때? 네가 겁먹었다고 런던 전체에 소문내겠어. 그만하고 일로 와서 앉아.
계속해.
그리고 우리의 오랜 동네 친구이자 대학 동기인 케넷 라글란도 올 거야. 뭐 걔는 알다시피 평범한 인간의 표본이잖아. 이런 특별한 순간에 마주하기 딱이야. 그리고 또 한 사람. 바로 루퍼트 씨야. 자기야, 루퍼트 씨는 말이야, 그 두 사람이랑 다르게 조금 흥미로운 부분이 있어. 바로 우리의 이 일을 예술적 관점으로 바라봐줄 딱 한 사람이야. 자기도 알지? 우리가 이 예술을 루퍼트 씨와 함께 할 수도 있었다는 거. 물론 실행에 옮기지 않았어. 그는 너무 많은 걸 머리로 이해하려 들 수도 있고 또 이 위험을 즐길 만한 담력이 없을 수 있으니까. 루퍼트 씨는 정말 대단한 시인이야. 근데 뭔가 한 방을 위해 하질 못해. 그래서 남들이랑 똑같이 지루하고 평범한 일상을 사는 거지. 그래도 루퍼트 씨가 현대 지성 중 하나라는 사실은 내가 인정해. 아트! 아트!
어.
몇 시야?
10분. 8시 10분.
그럼 이제 불 켜도 되지?
뭐 그래야 돼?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?
안 돼.
무서워.
고마워, 아트. 난 네가 겁먹은 줄 알았어.
그랬어. 근데 이제 괜찮아.
그럼 이제 불 똑바로 켜도 되지?